좋은 소식이야. 임영웅, 한 영상, 천만 뷰 눈앞, 뜨거운 인기를 입증, 신곡 발매 시점은 팬들의 반응 폭발. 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임영웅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임영웅 및 친구들입니다. 이번 뉴스는 좋은 소식이다. 임영웅, 한 영상, 천만 뷰 눈앞, 뜨거운 인기를 입증, 신곡 발매 시점은 팬들의 반응 폭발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자세한 내용입니다. 사랑의 콜센터 임영웅의 어느 날 문득 무대가 구백만 뷰를 넘어섰다. 지난해 시월 구일 임영웅 공식 유튜브 채널에는 임영웅 어느 날 문득 사랑의 콜센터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다. 영상 속 임영웅은 어느 날 문득을 열창하고 있다. 그의 남다른 실력과 여심을 저격하는 외모는 시청자들의 시선을 끌었다. 이에 해당 영상은 일월 칠일 기준 조회수 구백만 뷰를 넘어섰다. 새로운 천만 뷰 무대 탄생까지 단 백만 뷰만 남은 상황. 이미 다수의 천만 뷰 영상을 탄생시킨 임영웅의 또 다른 천만 뷰 영상 탄생 예고는 그의 남다른 인기를 실감케 한다. 한편 임영웅은 사랑의 콜센터 이십칠 회에서 이 노래를 불렀다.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 이십칠 회는 닐슨 코리아 기준 전국 시청률 십팔 점 사 퍼센트를 기록했다. 이날 임영웅과 정수라는 세기의 대결을 펼쳤다. 정수라와 대결을 예상 못한 임영웅은 정수라에게 의미가 깊은 어느 날 문득을 들고 나와 눈길을 끌었다. 임영웅이 스스로를 외로운 사람이라고 생각한 이유를 설명하며 속마음을 털어놓았다. 팔 일 오후 방송되는 티비조선 사랑의 콜센터에 출연하는 임영웅은 저는 작년에 저희가 자가격리를 해봤지 않냐고 입을 열었다. 이날 방송을 통해 임영웅은 힘겨운 시간을 보냈다. 저는 외로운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다. 주변에 좋은 동료들이 있으니까. 그런데 그렇게 집에 있으니까 너무나 외로운 사람이었다고 털어놓았다. 티비조선 사랑의 콜센터 화면 캡처. 이어 임영웅은 제 자신을 돌아봤다. 정말 사랑이 필요하구나를 느꼈다. 연인과의 사랑 아니라 가족, 친구와의 사랑이 더 소중하게 느껴졌다라며 자신의 이야기를 전한다. 임영웅은 지난 연말 코로나십구 확진자인 이찬원의 밀접 접촉자로 분류돼 이 주간의 자가격리 시간을 가졌다. 당시 이찬원은 무증상 감염자로 알려졌다. 가수 임영웅뿐 아니라 이찬원과 밀접 접촉자였던 미스터트롯 풍륜 멤버 영탁, 장민호, 김희재, 정동원도 역시 모두 코로나 검사를 받고 자가격리에 돌입한 바 있다. 사랑의 콜센터, 뽕숭아 학당 등에 출연하는 임영웅.